안녕하세요. 김희진입니다. 오늘은 알파 레스토랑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그치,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없어. 굳이 없어도 되잖아.
타이쿤입니다.
굳이 없어도 되잖아, 그치?
여러분들 오늘 저 여기서 한번 일 해보려고요.
야,
그 아이스크림 상점은 저한테 안 맞아가지고 포기했습니다.
에이, 무슨 소리야, 뭐
이번에는 진짜 여기서 알바 해볼 거예요. 알바래다. 일 해볼 거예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아, 혼나왔어요.
벌써부터 앞에 뭐가 있는데?
방금 무슨 소리 났나?
뒤에 봐봐.
네? 맨날 아이스크림 상점 하는 선수도 망했다고 했잖아요.
아, 놀란 줄 알았어? 아, 전혀.
아, 네. 오늘 그때 그만둘 거예요, 저.
그치, 그치, 맞지.
만약에 카페 그만두면 여기서 일할 거예요, 저.
우리는 우리 서로 얘기를 해주기로 하자.
레스토랑을요.
그래, 그래, 좋아, 좋아.
그래, 이게 깜짝 놀랄 리는 없겠지만 혹시나 깜짝 놀랄 수도 있잖아. 나는 그럴 리가 없어, 근데 평화가. 내가 들어가 볼게.
응?
어, 여기 열쇠다.
오,
가자, 가자. 여기 뭐 무슨 소리가 자꾸 들리는데? 무슨 소리?
어서오세요.
나 안 무서운데?
그래?
무슨 소리지?
더 무서운데? 누가 이렇게 웃어대는 거야? 어, 웃었어, 누가?
이거 뭐 뒤에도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하늘에?
뭐, 뭐야? 아, 야, 얘 뭐야?
주문하겠어요? 네.
되게 귀엽다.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어, 빨리 열쇠나 찾자. 나 열쇠 바로 찾았는데?
오, 역시.
아,
야, 이거 봐. 이거 그냥.
필요 없지, 막.
뭐야, 뭐야? 왜? 나 왜 맞았어? 나 왜 맞았어?
아, 쟤 나왔을 때 움직이면 안 되지.
누가 나왔어?
방금 무슨 이상한 괴물 못 봤어?
아,
그 화면 구석에 뜬다고, 화면 구석에.
어, 그랬어? 나 몰랐는데.
음,
아, 이거 나 죽겠는데, 이거?
여기는 평화 레스토랑입니다.
무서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
앞장서라고?
<laughs> 아, 써봐.
지금 나한테 앞장서라는 거야?
너가 뭐 많이 가지고 있잖아. 어, 저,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어, 여기 있어.
어디야? 아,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저기, 저기, 저기.
이쪽, 이쪽, 이쪽.
네. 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
에이, 별거 다 신기하다, 너?
어, 저 앞에 이상한 사람 있다, 사람. 저 쳐다보면 안 될 것 같은데?
맛있게 드세요.
아, 선생님 살려주세요!
쳐다보면 안 될 것 같지 않나?
쳐다보지 말자. 감히 그래.
아야, 아야.
오늘 유튜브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구독과 꾹꾹 눌러주세요. 모두 안녕!
야, 같이 가!